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어제부터 에베소서 큐티 말씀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에베소서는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후에 로마에서 1차 투옥 생활을 할 때 그 시기에 기록한 옥중 서신 중에 하나입니다. 에베소 교회를 비롯한 인근 교회를 격려하고 믿음으로 바로 세워주며 그리스도 안에서의 연합과 일치를 통한 바른 교회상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이 그 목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에베소는 현재의 그 튀르키예의 서부 해안에 위치한 항구 도시입니다. 지리적 특성 때문에 교통과 상업의 중심지였으며 세계 7대 불가사의에 속하는 아데미 신전이 있는 곳, 아데미 여신은 그 풍요의 여신으로 불려집니다. 그래서 그곳을 이제 찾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많은 발전을 하였던 도시이며 또한 다수의 관광객들이 몰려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때에 2년 이상, 약 3년 동안에 장시간을 머무르면서 눈물로 목양을 했던 곳, 사랑과 사랑이 많이 담겨져 있는 곳이 바로 이 에베소 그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통하여서 그 당시에 교회 안에 있었던 이방인 신자와 유대인 신자 간의 대립 양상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도 다루고 있으며 여러 비유들을 통하여서 교회의 본질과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가르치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제의 말씀 1장 1절로 14절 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구원을 받았으며 우리 유대인 그리스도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이방인인 너희들, 이방인은 이 에베소 교회의 모든 신자들, 너희들에게도 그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의 가족이 되었다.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인 너희도 그 가족, 그 경륜을 따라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 가운데에 그 연합, 공동체로서의 그 은혜를 입은 자가 되었다. 그 가족됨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내용을 어제 보았습니다. 그것에 이어서 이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기도. 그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면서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라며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간구의 기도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가? 먼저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며 오늘 띄우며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 아버지, 영광의 아버지께서 너희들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기를 원한다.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서 결국에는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을 왜 주기를 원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바라옵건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기를 내가 기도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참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소통, 그 깊은 교제함이 끊어져 있는 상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죄짓기 전의 상태, 최초의 아담과 하와의 그 상태는 하나님과 아주 긴밀한 교제가 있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내 마음이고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고 그것이 원활한 소통이 있었던 때였죠. 근데 죄악이 들어오고 말무로 말미암아 이 단절된 상태가 되어버리니 내 중심의 삶을 살게 되었고 하나님의 뜻을 오롯이 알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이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알아가기 위해서는 아버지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깨달을 수 있을 만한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바라시는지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기 위해 그것을 전적으로 아버지의 은혜가 필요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필요하다. 그 계시의 영, 그 하나님 안에 그 숨겨져 있는 우리를 향한 뜻이 있으실 텐데, 그 계시가 있는데, 그 말씀의 깊이가 있는데, 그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아버지의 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을 주사라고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말미암아 결국에는 그 하나님을 아는 것, 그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지 표면적으로 안다는 정도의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어떤 연예인을 안다든지 만난 적도 없는 어떤 사람을 누가 이름을 들어서 안다, 뭐 검색을 해서 조금 안다, 그 정도의 수준의 앎, 지식적인 그냥 얄팍함 앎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인격적인 교제, 깊은 사귐 가운데에서 나타나는 그런 앎입니다. 부부가 서로 시간을 보내고 함께 공유를 하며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것과 같은 그런 앎의 단계의 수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앎까지 나아가야 된다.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기도한 이 기도의 간구함은 이것입니다. 우리도 모든 신앙생활에 앞서서 가장 먼저 간구하고 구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이죠. 내가 뭐 필요한 것도 많을 테고 바라는 소망도 많을 테고 여러 가지가 이 땅의 것들도 많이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인 것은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바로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 그것을 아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빠지지 않게 되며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신 그분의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바로 기둥이 서고 뿌리가 내리고 나아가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먼저 사도 바울은 이처럼 하나님을 알게 하시기를 소망하는 기도로 나아갑니다. 그 다음에 이어져 나오는 것이 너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기를 기도를 합니다. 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히는가? 우리는 영적으로 죄악으로 말미암아 또한 눈이 가리워진 상태입니다.
우리가 눈은 떴으나, 육신의 눈은 떴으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눈이 어두워져 있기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여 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둔한 상태이죠. 그러니 우리의 이 눈이 밝아져야 되겠다. 믿음의 눈이, 시선이 아버지의 시선으로 뒤바뀌어야 되겠다. 그때에 눈이 밝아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신 받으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제는 무엇을 알게 되느냐라고 하면서 열거되고 있죠. 첫째는 아까 사도 바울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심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을 구했습니다. 이제는 마음의 눈이 밝아짐으로 무엇을 알게 되는가? 우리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우리를 부르신 소망, 우리는 각각의 사람의 삶의 방향이 있습니다. 나를 왜 부르셨는지 부르심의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이 믿음의 이 눈, 마음의 이 눈이 열어지지 않으면 내 삶의 목적과 방향성이 잡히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어디에서도 인생의 목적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이 말씀, 하나님 안에서 깨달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걸 통하여서 우리의 눈이 밝아지면은 우리의 인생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나를 무엇을 하라고 부르셨는지 정확히 볼 수 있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는 이들을 위해서 마련해 두신 이 영광스러운 삶의 방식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이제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가치가 어떠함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에, 아, 나의 이 한 번의 이 인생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인가. 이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이 삶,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 삶의 이 방식이 세상의 삶의 방식과 얼마나 다르게 대단하고 놀라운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을 가벼이 여길 수 없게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가? 아, 나에게 베푸신 능력, 그것이 어떠한가, 그것이 얼마나 큰가를 우리가 알게 되더라. 또 덧붙여 설명해 주고 있죠. 그래서 그 능력은 어떠한 능력인가를 또 부가적으로 설명하시는데 그의 능력, 20절에 나옵니다. 그의 능력, 하나님이 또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알려주고 싶은 그 하나님의 능력의 결정체가 무엇인가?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다라고 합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그 능력은 죽은 자들 가운데 살리시는 능력이다. 그것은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밝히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어떤 능력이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아버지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시며 우리들에게까지 그 부활의 소망을 품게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의 결정체이다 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또한 살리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 예수님의 그 순종하심을 말미암아 21절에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허락해 주셨다. 그로 말미암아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만물 가운데에 최고로, 모든 만물이 예수의 이름 앞에 복종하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 사사기 큐티를 하였습니다. 사사기 마지막 마침절이 무엇이었습니까? 21장 25절 말씀에서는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로 끝맺음하였습니다. 왕이 없었다. 그런데 오늘 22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셔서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자기 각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할 수밖에 없었던 인생, 그것은 바로 오늘날 죄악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인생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한데, 우리 가운데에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그 발 아래 복종하게, 그러면 우리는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셨다.
우리들에게 왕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머리 되신 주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왕에 있어서 참 왕을 따르는 삶을 더 이상 혼돈된 삶, 무질서한 삶이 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따라가는 인생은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회에 대해서 말하며 마무리가 되고 있죠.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니 이에 충만함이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 삼아 주시고 우리는 그의 몸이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또 여기 설명이 되고 있는데, 그 교회가 만물 안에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에 충만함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을 메시지 성경이라는 번역으로 좀 쉽게 보면은 결국 이런 말입니다. 교회를 통해 만물을 자신의 임재로 가득 채우신다. 무엇을 통해입니까? 교회를 통해 만물을 자신의 임재로, 바로 그리스도의 임재로 가득 채우신다. 마지막 시대가 오면서 어떤 사람들은 참 비극적인 표현을 합니다. 교회에 소망이 없는 것 같다. 점점 무너져 가고 있다. 사람들이 떠나고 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말과 평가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소망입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 가운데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여러 목적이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교회를 통하여 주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만물 가운데 주님의 임재가 가득하도록, 바로 이것이 교회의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누굽니까? 우리의 개개인 성도입니다. 우리가 열방 가운데 세상 가운데에 내가 머무는 그곳이 그리스도의 임재가 가득한 그 교회가 되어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임재가 온 열방 가운데 속속들이 만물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몸으로 사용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충만하게 하시는 이 충만함을 감사드리며 우리의 나아가는 그곳이, 머무는 그곳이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 자리가 되고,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나의 삶 가운데 오늘도 가득하기를 바라고 소망하며 기도하며 사도 바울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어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경험하는 오늘 복된 삶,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 읽고 마칩니다. 시작. 나는 나 자신과 가족만을 위해 기도합니까? 교회 지체들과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합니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도 바울은 간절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깊이 그 교제 가운데 먼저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믿음의 출발이 거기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날마다 입술 가운데 이런 기도로 시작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하심의 은혜와 깊이와 충만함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달아 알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충만히 부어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있음을 깨달아 우리의 왕 되시고 주 되신 주님을 고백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소망이 우리들에게 있음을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임재를 통하여 주님의 이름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